되나요? 아, 역광 돼지 뻔했다. 와. 아, 리신 새끼야. 아, 존나 짱나네. 왜 이렇게 안 봐주냐. 아, 끝까지 봐줘야지. 어? 아니, 끝까지 봐줘야지. 뭐하고 있어. 아, 좀 미는, 미는 거 봐줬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팔목 보호대도 팔목 보호대인데, 근데 리신 있어가지고 무조건 팔목 보호대 가긴 가야겠다, 에? 아, 아, 존나 믿음하나. 아, 나 진짜, 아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 뭐 이럴 수 있어. 어. 아, 전면까지 있어가지고 있는 거 좀 아닌데, 진짜. 아, 그냥 죽어버릴 거라. 아, 괜찮아. 어. 괜찮아. 뭐 정글 탓 이런 거 절대 하는 사람 아니니까, 나는. 아, 난 절대 정글 탓하거나 그런 사람이 절대 아니니까. 어. 괜찮아. 핑와스택 얼마나 쌓였냐고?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. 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또 이거. 아, 빨리, 빨리, 빨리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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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럴 수 있어. 응. 아, 핑와를 이렇게 박아서 그러지. 아, 이거 무슨 핑와가 이렇게 박혀가지고. 아, 이거 내 탓이야, 내 탓. 내 탓이야. 어. 사람 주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게 여기, 여기 있는 것 같아, 여기. 그렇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 잡았다, 저 랭가 때문에 잡았다, 또. 어, 나이스 샷. 아, 백업 잘했다. 들어가자, 이거. 다 잡을 것 같다. 아, 이겨, 이겨, 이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무나 끌어도 돼, 아무나. 아무나 한 명만. 탈론. 이속 버프 받고.
더블 킬.
그렇지. 좋아.
학살 중입니다.
아무리 미드만 와도 얘네랑 클래스가 틀려. 내가 보기엔 나 골드는 아닌 것 같다. 아, 내가 보기엔 나 골드는 아닌 것 같아. 어. 보풀딱인 듯? 아직까지는 보풀딱인 것 같다. 내가 보기엔 그렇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보풀딱인 것 같긴 하다. 골드는 아닌 것 같다. 어떻게 보면 이럴 때 보면은. 아, 진짜 내가 보기엔 보풀딱 정도 되는 거야, 보풀딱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역적인 궁쿨타임, 보풀딱이야. 이거 아무리 봐도 보풀딱 맞아. 아, 내가 보기엔 보풀딱이 맞아. 나이스. 와드냐? 넌 이미 죽어있다, 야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이거 내가 보기엔 퀵뷰 먹튀하는 새끼들 있죠. 이 새끼도 고소해야 돼요. 아니, 특히 어떤 새끼들이냐면은, 예를 들어서 지금 중계방에 계신 분들도 공감하겠지만은, 중계방에서 누누 똥 누누가 백 개로 팬가입을 했잖아. 근데 누누 동 누누가 자기가, 자기가 쌌다고 퀵뷰 달라고 하는 새끼들. 누누 똥 누누 이런 새끼들. 진짜 파란, 이거 고소해야, 이거 고소해야 돼요, 이거. 사기, 공갈. 저런 애들이 나중에 커가지고 진짜 여러분들 그, 여러분들 그 터미널 앞에 여러분들 공개 수집 수배지 그런 데 올라가고 하는 거야, 진짜로. 애새끼들이 어릴 때부터 머리는 비상한데 그걸 공부에 안 쓰고, 그걸 공부에 안 쓰고, 진짜로. 저 뭐만 하면 욕 먹히냐? 쟤 자주, 쟤, 쟤 자주 우는 애야. 야, 내 방송 추측만 잘해봐라. 솔직히 퀵뷰는 그냥 받지, 진짜로. 방 나오는데? 어우. 어우, 쉔궁 아니었으면 돌아가실 뻔했네.
트리플 킬. 적을 처치.
어어, 어그로, 어그로. 아, 이거 안 될 것 같다, 이거는. 궁극기만 써주는데.
날뛰고
아, 탈진 걸고 존나 까비.
제압되었습니다.
아.
제압되었습니다.
탈진 걸고 전면 섰으면 이거 꽝 때렸는데. 아, 애들아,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아, 게임을 이거, 진짜로. 어? 너 리뷰 잘한다, 에? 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별풍선 바보님도 한 개 팬까지 감사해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좀 찍을 것 같은데. 이거 이렇게 되면 내가 좀 빡겜 좀 하면은, 진짜로. 이 새끼 나만 물어. 아까부터 탈론 이 새끼들, 저 새끼들 존나 웃겨. 아, 이 새끼들 봐봐. 존나 무리한다. 이상해. 아니, 진짜로 탈론이랑 리븐이랑 미쳤어.
제압되었
원딜도 저렇게 시퍼렇게 눈 뜨고 앞에 있는데 나 안 때, 나만 때려, 이 새끼들. 진짜 웃긴 새끼들이라니까, 진짜로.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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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! 얘들아!
더블 킬.
아니, 이걸 또 다 빨려 들어가네. 와. 조냐 가야 돼. 이번 무조건 조냐 가긴 가야 돼.
제압되었
리신이랑 리븐 때문에 하도 빡세가지고. 아이고, 대표 보추 꽃담이 오백 개. 아이고. 띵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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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어와. 아우, 야, 별풍선 오늘 미쳤네, 진짜. 거의 남김 이상급으로 터지는데, 지금? 어? 아, 진짜. 거의 남김 이상급. 동아 어서와라. 어, 미친듯이 터지네. 지금 몇 개 터졌지?
생각보단 별로. 어, 생각보다는 약간 좀 더 노력해야겠다. 조금만 더 노력해야지. 아니, 이거 이게 잘못하면 진다니까 좀 이겨야 된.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이런 씨. 이 새끼는 입구를 무슨. 야, 이거 아니야! 아, 제발, 야, 빨리 와라. 쉔! 쉔은 공 어딨어? 아, 이거 진짜 아니었다. 대박났다, 이거. 근데 이길 듯? 와. 아, 이게, 이게 있어야 됐어, 이거. 아. 아, 이겼어, 이겼어. 잘 이겼어. 잘 싸웠어. 성공적이야, 성공, 성공적. 존냐만 나왔으면 난리 날 뻔했지. 손소소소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해요. 고마워요. Thank you요. 어. 거의 설계 맞지? 이 정도면 설계 맞죠? 진짜로. 잘 싸웠지? 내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잘 싸웠지. 잘 됐지, 게임이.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. 원래 프로의 세계에서는 여러분들 과정 따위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무조건 결과입니다. 이건 군대 갔다 온 남, 남성분들이 인정하실 거예요. 과정 따윈 필요 없어. 무조건 결과. 승리냐 패배냐. 음. 바자비다야, 너 맨날 인정 인정 하는데 나이 너 중딩 아니냐? 너 중딩 아니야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중, 중학생들 인정 인정 존나 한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렇게 될 게 아닌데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 너무 꼬라박으면서 하고 있어. 나 존냐만 나오면 이겼다. 자, 존냐. 됐다. 야, 끝나는 건데 우물 앞에 가가지고 약간 딜딸 치려고 너무 던지는 것 같아, 인간적으로. 쉔 그 와중에 뭐란 건. 하카사님 감사해요. 고마워요. 아, 느낌 안 좋아, 이거. 와, 좋구요, 무빙. 오면 뒤지는겨. 라일라이야, 이 새끼야. 못 따라온다, 이 새끼야. 어? 이거 하나 각 나오겠는데? 끌어 땡기면 되는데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얘 물어, 얘, 얘, 얘. 이발전면 쓰레기처럼 쓰고 있네.
이힝. 이게 탈론은 진짜 내가 보기에 암살자 동화급 아니면 진짜 하면 안 돼. 아, 쓰렉챔이야 진짜. 동화 정도, 진짜 동화 정도, 동화가 내 방송 와서 그런 건 아니고 동화 정도 이해도 아니면 이거 진짜 하면 안 돼 진짜로. 내가 보기엔 동화도 진짜 끝없는 노력과 엄청난 진짜 투자해가지고 진짜로, 어? 그 진입 타이밍이 좋아서 그러는 거지. 어? 특히 이 새끼 존나 맘에 안 들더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사, 이상호는, 이상호, 이백삼십오에 그, 이백삼십오에 여러분들 그, 뭐야. 그 탈론은 저한테 걸리면 뼈도 못 추려요, 진짜로. 보페한테 걸려봐, 한번.
마.
볼까 평타, 진짜, 뒤지는 거야.